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고기 먹으면 걸릴 수 있는 치명적인 질환 대장게실염, 대장게실염 원인과 증상에 대한 영상입니다. 대장게실염이라는 병명은 낯설지만 맹장염보다 응급실을 찾는 사람이 많은 질환입니다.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소화기 질환으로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장게실염 증상. 대장게실염은 대장벽이 바깥쪽으로 동그랗게 꽈리 모양으로 튀어나오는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쪽 하복부에 통증이 생기고 변비, 설사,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대장게실염 원인. 식생활과 생활환경 등 후천적 요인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특히 고기 위주의 고단백, 고지방, 저섬유질 식습관이 문제인데 식이섬유가 적어지면 배변량이 줄어들고 그 결과 대장이 더 큰 압력으로 대변을 밀어내야 하므로 장점막이 잘 튀어나오게 됩니다. 대장게실염 합병증. 대장게실 안으로 변과 같은 오염물질이 들어가 염증을 일으키는 게실염이 가장 흔한 합병증이며 천공, 장폐색 같은 합병증이 올 수 있습니다. 대장게실염 예방법으로는 호밀빵, 현미, 오트밀과 같은 곡물 섭취하기, 과일 및 채소를 섭취하여 변비 완화하기, 원활한 배변 활동을 위해서 물 많이 마시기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기 먹으면 걸릴 수 있는 치명적인 질환, 대장게실염, 대장게실염 원인과 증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십팔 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은 긴 여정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